추석을 앞두고 벌초를 하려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벌에 쏘이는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올해는 폭염이 계속되면서 말벌의 개체수가 급증해 벌 쏘임 사고가 더욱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방청의 자료에 따르면 2021년부터 2023년까지 벌 쏘임 사고는 7월부터 급격히 증가해 연평균 6,213건에 달했습니다. 특히 8월과 9월에는 각각 1,829건과 1,764건의 사고가 발생해 이 두 달 동안 전체 사고의 절반 이상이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1월부터 7월까지 벌쏘임 사고는 2,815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의 2,011건에 비해 약 40% 증가했습니다. 특히 말벌이 활발히 활동하는 6월과 7월에는 벌쏘임 사고가 50% 이상 늘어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벌쏘임으로 인한 심정지 환자 수는 2021년과 2022년에 각각 11명이었으며 2024년 8월 초 기준으로는 이미 8명이 발생한 상황입니다. 최근 한 중년 부부가 벌초를 하던 중 벌에 쏘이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들은 산속에서 벌초 작업을 진행하던 중 실수로 큰 말벌집을 건드려 남편이 여러 차례 쏘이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다행히도 부인이 신속히 119에 신고해 남편은 병원으로 이송되어 치료를 받았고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이처럼 벌초 시에는 벌집을 건드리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서울병원 응급의학과 교수는 벌에 쏘였을 때는 빠르게 벌침을 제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하였습니다. 핀셋이나 손으로 제거하려다 독이 더 주입될 수 있으므로 신용카드나 평평한 도구를 사용해 1분 이내에 벌침을 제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조언하였습니다. 국소적인 증상에는 얼음찜질이나 소염제를 사용해 통증을 완화할 수 있으며 전신적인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병원 응급실을 방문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소방청은 벌이 어두운 색의 옷이나 강한 향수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으므로 야외 활동 시에는 흰색 계열의 옷을 입고 넓은 챙이 있는 모자를 착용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향수나 강한 화장품의 사용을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 벌집 근처에 접근하게 되었다면 머리를 보호하며 신속히 20m 이상 떨어지셔야 합니다. 벌에 쏘였을 경우 벌침을 즉시 제거하고 쏘인 부위를 소독한 후 얼음찜질을 통해 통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벌초를 할 때는 벌뿐만 아니라 다른 위험 요소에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긴 풀이나 잔디가 우거진 곳에서는 뱀이 출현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발밑을 항상 주의하고 긴 바지와 부츠를 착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여름철에는 벌초 도중 탈진하거나 일사병에 걸릴 위험이 있으므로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초기와 같은 기계를 사용할 때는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주변에 사람이 없는지 확인한 후 사용하셔야 합니다. 날카로운 칼이나 도구를 사용할 때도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신중히 다루어야 합니다. 소방청에서는 올해 벌쏘임 사고가 급증하고 있어 야외 활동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경고하며 과민성 쇼크는 빠른 대응이 생명을 구할 수 있으므로 즉시 119에 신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추석을 맞아 벌초를 계획하고 계신다면 이와 같은 안전수칙을 숙지하고 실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